2023년 시설장애인 자립지원 체계 구축을 위한 시범사업. 시범사업이란 장애인이 자신의 주거를 선택할 권리에 따라 지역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시설장애인의 거주지 이전을 지원하고 주거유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추진 절차. 첫째, 거주장애인을 대상으로 기초사항 및 지원 욕구를 조사합니다. 둘째, 지원을 희망하는 당사자의 장점은 무엇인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나에게 필요한 서비스는 무엇인지, 어떤 집에서 살고 싶은지를 조사합니다. 셋째, 개별 전환 계획을 수립하고 자립지원위원회 심의를 통해 시범사업 대상자로 선정됩니다. 넷째, 살고 싶은 지역, 희망하는 주택 등 당사자 욕구에 맞는 집을 마련하고 계약합니다. 또한 장애인 활동 지원, 장애인 일자리, 보건의료 등 사회복지 서비스도 사전 신청합니다. 다섯째, 입주 청소, 가전제품 구입, 주거환경 개선, 안전장치 설치 등 지역사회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주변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여섯째, 장보기, 요리하기 등 일상생활 지원, 의료 및 건강관리 지원, 주간활동 지원, 취업상담, 문화 여가활동, 권익옹호 등 지역 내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일곱째, 지원 인력 및 주거 공간, 서비스 만족도 점검을 통해 대상자 지원 계획을 재수립합니다. 시범사업 대상자에게는 주거환경 개선 1인당 600만 원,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월 40에서 200시간, 장애인 일자리 참여 가점 10점, 건강검진비 1인당 40만 원, 보조기기 구매 지원 1인당 300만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자립을 희망하는 장애인 당사자의 안전과 행복을 의왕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가 함께 지원합니다. 의왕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